안녕하세요, 쿡씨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최근에 나온 제품 중 정말 맛있는 제품 몇 가지를 추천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첫 번째는 떡볶이에요. 이 떡볶이를 보는 순간 미국 마트에서 떡볶이를 만나는 날이 오는구나 하며 어찌나 뿌듯했던지요.
I miss those other days, the other days, but now they got away. You miss those other days, the other days, but now we're living on.
처음엔 이렇게 심플해서 맛이 나려나 하며 은근 의심이 들었는데요. 먹어본 순간 의심이 사라졌어요. 있는 그대로 먹어도 맛있어요. 비건이 아닌 분들은 평소에 좋아하는 토핑을 넣어 드셔보세요. 고추장 소스가 묽으면서 국물 떡볶이에 가까워요. 소스의 첫맛은 달지만 끝맛은 나름 톡 쏘는 매콤함이 있고요. 짜지는 않아요. 원래 고추장이 들어가면 텁텁하기 마련인데 이건 전체적으로 맛이 아주 깔끔해요.
We're living on.
냉동떡인데 말랑말랑 쫄깃쫄깃해요.
But did you know we're fighting time? 'Cause I'm hoping now you see it. You meant those other days.
떡볶이 구매할 때 이 채소튀김도 꼭 함께 데리고 오세요. 이건 예전 영상에서 추천드린 제품인데요. 어릴 적 분식집에서 떡볶이와 같이 먹던 야채 튀김 맛 그대로라서 종종 사먹는 제품인데요. 트레이더조의 떡볶이와 같이 먹으면 금상첨화죠. 튀김이지만 전혀 느끼하지 않고 기름짠내도 안 나서 정말 맛있어요.
I can try. Everybody thinking that we'll make it out alright.
달달하면서 맛있게 매콤한 맛이 미국인 입맛과 한국인 입맛을 동시에 사로잡겠다는 심산인 듯 싶어요. 아이들도 잘 먹을 거예요. 이 떡볶이는 식은 후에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이 환상의 조합을 보니 트레이더조 제품 기획팀에 아마도 한국분이 계시지 않을까 싶네요. 포르투갈에서 온 커스터드 타르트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한 박스에 4개의 타르트가 들어있어요. 해동 방법은 오븐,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다 가능한데요. 이 중 에어프라이어에서 데워 먹은 게 제일 맛있었어요. 냉동실에서 꺼내서 해동할 필요 없이 바로 에어프라이어에 알루미늄 채로 넣어요.
커스터드 filling이 creamy하면서 달콤하고 겉에 파이는 바삭하고요. 베이커리 샵에서 보통 타르트 하나가 2불 가까이 되는데요. 이 맛있는 게 4개가 2불 99센트밖에 안 해요. 이 타르트 정말 맛있어요. 보이면 꼭 드셔보세요. 한동안 안 보이다가 최근에 다시 보이기 시작한 제품인데요. 제가 여태껏 먹어본 피자 중 top3 안에 드는 맛이에요. 도우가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피자보다는 flatbread의 느낌이 더 나는데요. 얇은 도우 위에 올려진 토핑으로는 생크림과 얇게 슬라이스된 햄, 그리고 caramelized onion과 그루에르 치즈가 서로 균형적인 맛을 이루고 있어요. 햄과 치즈가 있는데도 전혀 짜지 않고 고소하면서 맛있어요.
Now I think that I'ma miss you, miss you, yeah, I miss you, miss you, honey, take me there.
짜지 않고 맛있는 피자 찾으신다면 이 제품 강추해요. 다음은 Tres Leches cake예요. Tres Leches cake는 라틴 아메리카에서 즐겨 먹는 후식인데요. 여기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스페인어로 tres는 셋, leche는 우유라는 뜻으로 스펀지 케이크를 세 가지 우유에 담가 만든 케이크라서 촉촉하고 아주 달콤해요. 이 상태에서 드시기 전 냉장고로 옮겨서 밤새 해동하거나 아니면 실온에 한두 시간 정도 두었다가 드시면 돼요. 부드러운 벨벳 같은 질감이고요. 카스테라를 우유에 적셔 먹는 느낌이랄까요? 입안에서 스르르 녹아요. 케이크 위에 올려진 휘프크림이 고급스러워서 손님상에 디저트로 내놓기에도 손색이 없고요. 시원한 아이스 커피와 함께 즐겨보세요. 새로 나온 팝콘인데요. 이 팝콘의 맛이 너무 재밌어요. Tangy, salty, smoky, spicy, 그리고 약간의 sweet한 맛까지 있다고 써있는데요. 먹어보니 이 모든 맛이 전부 느껴지는 거예요. 톡 쏘는 듯한 새콤함이 있고요. 달콤하면서 짭조름하고요. smoky한 맛과 향에 매콤함이 더해져서 좀 신기할 정도로 조화롭게 잘 어울렸어요. 먹다 보니 맥주 생각도 나고요.
태국에서 온 바나나 fritter예요. Fritter는 과일이나 고구마, 호박 등 재료를 잘게 썰어서 걸쭉한 튀김 반죽을 묻혀 튀긴 요리를 말하는데요. 이건 튀김 반죽 안에 바나나를 넣었어요. 쌀가루로 만든 튀김옷이 바삭하면서 쫀득쫀득한 식감이 아주 좋고요. 바나나의 달콤함과 코코넛과 참깨의 고소한 맛이 잘 어우러져요. 간식으로 좋고요. 튀김 요리라 먹으면 포만감이 있어서 배고플 때 허기를 달래기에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미니 Hold the Corn이에요. 이거 이미 맛있기로 유명하죠? 초콜릿과 바닐라 맛은 많이 먹어봤는데요. 커피빈 맛은 최근에 매장에서 보이길래 맛보게 됐는데 이것도 역시 맛있더라고요. 딱 하나만 먹고 그만 먹어야지 하고는 또 하나 먹고 그리고 또 하나 먹게 되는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에요.
Without the liquor, we don't know how to behave. Touch of a finger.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Would you love me that way? 'Cause I'd be lower. Don't want you to be the same.